알베도? 알베도는 갑자기 바이파티 그리고 소랑 같이 쓰면 좋다고 해서요? 내가 유튜브 중에 유일하게 언급하는 분이거든요. 여리의 게임 일기 검색해서 보세요. 그냥 진짜로 소의 모든 거에 다 담겨있는 채널이에요. 그냥 거길 가서 보세요. 소를 어떻게 쓰나. 이분은 종배도 같은 거 안 써요. 육돌소 쓰는 분인데 종배도 같은 그런 거 안 씁니다. 특히 애시당초 육돌소는 종배도 같은 그런 뭐랄까 그냥 평균적으로 평균 DPS 나오는 덱 절대 안 써요. 절대. 난 본 적이 없어. 육돌 유저가 종배도 쓴다? 진짜 냄새나요. 그거는 뭐냐, 진짜 평범한 그런 덱은 육돌 오너들이 할 그런 덱이 아니야. 진짜 솔직히 그냥 평범해서 아무 느낌도 없어요. 보면은 평범한 덱을 너무 쓰려고 하는 것 같음. 그러니까 육돌의 품격이 안 느껴짐. 이게 육돌 오너는 왜 육돌 오너처럼 써야 돼요 라고 할 수 있어. 뭐야, 육돌 오너처럼 꼭 쓰라고 하냐, 강요를 하냐 이럴 수 있는데 그게 육돌의 의의이기 때문이야. 육돌파를 하는 거는 육돌파만의 품격이 있기 때문에. 샤넬백 왜 사는데? 어? 그 사치를 왜 부리는 거야? 응? 멋있으려고 하는 거잖아. 다 자기를 좀 더 사랑하고 자기 애적인 무언가가 있으니까. 원신은 이 누군가를 사랑하잖아. 어? 다들 뭐 아야토가 됐든 뭐 야란이 됐든 라이덴이 됐든 사랑하잖아. 그러면 그 품격을 보여줄 수 있어야 돼. 이 나만의 아야토의 품격 이러면서. 근데 그런 게 안 보여요. 지금 너무 평범해요. 덱이. 그냥 과금만 많이 한 평범한 덱밖에 안 보여요. 그게 문제예요. 과금을 이만큼 했으면은 내가 진짜 이 덱 하나만큼은 준비했다는데 이런 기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적어놓은 거 보면 다 평범해요. 그냥 위에 덱이 그나마 조금 오너의 느낌이 나요. 이거 하나 느낌 나요. 밑에 덱은 아야토 1, 2돌 유저나 쓰는 덱이에요. 이씨 1, 2돌 또 존나 비하네 이럴 수 있는데 비하하는 게 아니라 나도 이 덱 써. 나도 이 덱 쓰는데 있어 그 느낌이. 오너의 그 아우라라는 게 있어요. 육돌 유저들은 범접할 수 없는 그 아우라. 그걸 느꼈을 때가 벽을 느끼는 거거든. 내가 가끔 보면은 벽 느끼는 분들 많아요. 소를 쓴다고 하면은 아 내가 저번에 허락을 좀 받아놓을걸. 그 여리님 거 가져올 수 있으면 좀 보여주고 싶은데 저번에 나선 3등 했거든. 그분이 소 들고 존나 대단한 거야 진짜. 소 들고 3등 했는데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데 내 영상이 아니라서 마음대로 들고 올 수가 없거든. 그래서 그거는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아까 말했던 채널 가서 한번 보세요. 어떻게 썼나 소를. 진짜 별의별 해괴망측한 거 다 씁니다. 진짜로. 대단한 분이에요.